이 한 주간의 주요 정치 이슈를 살펴보는 주간정치 순서입니다. 보도국 박상훈 기자 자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이제 민주당 광역시당 위원장 선거가 원내 그리고 원외 인사의 맞대결 구도로 형성됐습니다. 전례 없는 일이에요. 이 시당위원장의 권한이 어느 정도길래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지 궁금합니다.
시당위원장이라는 자리 권한 좀 막연한 게 사실인데요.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어, 저희가 광주광역시장을 뽑는다, 어, 전라남 도지사 후보를 민주당에서 뽑는다 이럴 때 보면 후보를 뽑는 기준이 중앙당에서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그러니까 지방의원의 경우 예를 들어서 광주광역시의회 의원이랄지 뭐 저희 가까운 서구의회 의원이랄지 이런 지방의원을 뽑는 공천하는 그 기준은 시도당 위원장이 그 공천의 룰을 세팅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게임의 룰을 각 시도당 위원장들이 주관해서 정한다는 것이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공천 심사를 할 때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는 그 우리 지역의 지방의원들은 정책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한번 뽑아보자. 공천 심사에서 가점을 가장 높은 점수를 배점을 주는 게 정책적인 역량이라고 한다면 정책적으로 역량이 뛰어난 후보들이 뽑힐 가능성이 높겠죠.
음.
그런데 반면에 예를 들어서 이번에는 우리 당에서 한번 도덕성을 한번 평가자 때에서 좀 높게 평가해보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음.
그러니까 어떤 기준에 의해서 기준을 정해서 후보를 뽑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 그 결과를 그런 그 공천 룰을 세팅하는 가장 정점에 있는 자리가 시도당 위원장이라는 자리인 것이죠.
음.
예.
앞으로 지금 이 년 남았죠, 지방선거가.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현재 판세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음, 지난 사월, 그러니까 불과 두 달 전에 총선을 치렀지 않습니까?
네.
총선을 치르다 보면 현역 의원들 같은 경우에 조직 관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총선을 치르는 과정에서 중앙당의 검증을 받게 돼 있습니다.
네.
검증도 받고 조직도 관리했다. 그렇다면 통상적으로는 현역이 유리할 것이라는 게 상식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번에 좀 상황이 다른 게 아, 오늘 그 출마를 선언한 강위원 대표가 민주당 내에서 이른바 지금 이재명 대표가 그립을 강하게 쥐고 있는데 민주당 내에서 대표적인 친명그룹, 친명그룹인 음.
네.
더민주전국혁신회의의 대표로서 이 조직을 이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친명의 선명성이 강한 분이기 때문에 이 또한 조직의 영향력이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결과를 예측하기 쉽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어찌됐든 선거 결과에 따라 후폭풍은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아직 한 달 이상의 시간은 남아 있어요. 어, 선거 결과가 지역 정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걸로 예상을 하십니까?
음, 제가 좀 전에 양부남 현역 의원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있다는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네.
이번에 양부남 의원 같은 경우에는 광주 여덟 명 현역 의원이 추대해가지고 시당위원장 후보의 단독 후보로 출마를 했습니다.
네.
현역 중에.
그런데 만약에 양부남 현역 의원이 졌다. 이 경우에 현역, 누가 봐도 유리할 것이란 전망이 있었는데 졌다. 이렇게 되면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어떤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냐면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습니다만 지방선거 공천권을 시당위원장이 갖게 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 지금 현역 의원들 아래에 있는 현역 의원들에 속해 있는 지방의원들이 아, 우리 현역 의원만 보고 있다가는 어, 이거 내 공천을 못 받을 수 있겠는데 하는 위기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이 경우에는 그러면 현역 의원에 대한 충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거 말을 갈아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현실적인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광주 현역 의원들의 영향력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중요한 게 조국 혁신당이라는 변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조국 혁신당에서 이번 총선에서는 지역구 후보를 내지 않았지만 이 년 뒤에 지방선거에서는 지역구 후보를 낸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렇다면 만약에 지금 어, 강위원 대표가 시당위원장이 된다면 강위원 대표가 됐을 때 내가 공천을 못 받을 것 같다면 다른 선택지를 찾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일 대일 구도로 맞붙을 수 있는 다른 대안은 충분히 조국 혁신당 후보로 된다면 가능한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구도가 나오기 때문에 정치는 생물이기 때문에 셈법이 복잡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움직이지 않을까. 그래서 양부남 의원이 만약에 패하게 된다면 지역 정치권에서는 뭐 상당한 그 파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 반면에 강위원 후보가 패하게 된다.
음. 네.
이 또한 강위원 후보 입장에서는 상당히 치명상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강위원 후보가 이제 검증 과정에서 어, 스스로 이제 출마를 좀 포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강성찐명 후보로 알려져 있는데 지난번 총선에서 한번 어쨌든 그 스스로 출마를 포기했고 이번에 의욕적으로, 의욕적으로 시당위원장 선거에 나왔는데 이번에도 만약에 지게 된다.
네.
음. 그럼 입지가 상당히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현역 의원들과 대립각을 세웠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후의 정치적인 상황에서 상당히 어려운 어, 상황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여러 조직의 이합집산이 지금 예상이 되는데 이번 주 지역정가에 중요한 일정이 또 하나 있지 않습니까? 시의회 의장단 선거입니다. 이 구도 그리고 전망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제가 정치부 기자하면서 시의회 의장 선거가 이렇게 치열하게 치러지는 건 처음 봤습니다.
음, 네.
이번에 다섯 명의 후보들이 출사표를 냈습니다. 재선 후보가 세 명, 초선 후보가 두 명인데 지금 이번 지방의회 구성 면면을 보면 초선 의원들이 압도적으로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재선 의원이 세 명이 나왔습니다.
네.
세 명이 나왔는데 누가 당선될지 예측하기 힘들 정도로 혼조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섯 명의 후보 중에 약 삼 파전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어쨌든 초선과 재선의 대결인데 지금 제가 취재를 해보면은 재선 의원들의 그러니까 결선 투표에 갔을 때 만약에 초선 재선 의원이 각각 한 명씩 결선에 갔다.
네. 음.
그럼 재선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결집도가 상당합니다.
음.
제가 통화를 다 이렇게 몇몇 의원들 해봤는데 근데, 근데 초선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결집도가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취재해 본 바는 그런데 아마 그 이 후보들 간의 연대 여부 또 이 결선 투표에 갔을 때 그 스스로 서로 간 했던 약속이 어느 정도 지켜질지 음. 이런 것들이 아마 결과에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의장 선거의 결과는 다음 주 이 시간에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는 중앙정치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그 여당인 국민의힘은 당권 경쟁이 굉장히 역동성이 있습니다. 후보들 출마 선언 어제 이어졌고 또 최상목 특검, 특검법까지 지금 언급이 됐어요. 당권 경쟁 계속 본격화되고 있는데 이 상황도 좀 전해주시죠.
음, 어제, 어제 국회 소통관에서 한 시간 간격으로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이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눈치 싸움이 치열했다는 후문인데요. 어제 제가 좀 관심 있게 봤던 부분은 원희룡 전 장관의 출마였거든요. 사실 원 장관 같은 경우는 불과 뭐 한 이 주 전까지만 해도 전혀 누구도 출마할 거라고 보지 않았었습니다. 본인도 심지어 그 나경원 대표를 만나서 도와주겠다는 말을 했다고 나경원 대표가 얘기를 했을 정도로 뭐 그런데 갑작스럽게 이제 출마를 선언했는데 이게 용산의 뜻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
네.
지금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전국적으로는 뭐 이십 퍼센트 또 일부 조사는 뭐 삼십 퍼센트 초반이 나오고 있, 있긴 하, 있, 있습니다만 그래도 이게 지금 국민의힘 당원들을 대상으로 당대표를 뽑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당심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래도 영남에서 아직도 어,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일정 부분 견고하게 있단 말인 것이죠. 그래서 어, 윤 대통령이 나를 지지한다, 윤심은 나한테 있다. 지금 후보들이 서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원희룡 장관이 한 얘기 중에 하나가 한 대표는 통화만 했고 나는 밥도 먹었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겠습니까?
네.
그만큼 이제 대통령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예전 지난번 전당대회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게 이제 윤심이 어디에 있느냐도 중요한데 지금은 뭐 분위기상으로는 보면 한동훈 대표 쪽은 아닌 것 같고 나머지 이제 후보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가져가느냐의 문제인데 이런 것들 또 결선 투표에 올라간다면 또 어떻게 표심이 바뀔 것인지 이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과의 관계 설정도 살짝 미묘해요. 굉장히 미묘하게 다르게 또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박 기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